그들은 이제 가족으로서 첫걸음을 내디뎠다. 다음에 또 만나요. 지혜와 현우가 인사를 하며 먼저 일어났다. 민수와 영희는 두 아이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서 있었다. 정말 잘 됐네요. 영희가 조용히 말했다. 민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요. 우리 아이들이 우리를 이해해줬어요. 민수의 목소리에는 감동이 담겨 있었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행복할 수 있을까요? 영희가 감격스러운 목소리로 물었다. 민수는 영희의 손을 꽉 잡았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다. 그들의 눈에는 새로운 희망이 가득했다. 자식들에게 인정을 받고 새로운 가족의 첫걸음을 내디딘 그들에게 앞으로의 날들이 더욱 밝아 보였다. 그날 밤 민수와 영희는 집 앞 식당 문을 닫으며 하루를 마무리했다. 그들의 마음에는 따뜻한 기쁨이 가득했다. 자식들의 이해를 받은 것만으로도 그들은 이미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었다. 내일이 오면 또 새로운 날이 시작될 것이다. 하지만 지금은 그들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는 순간을 마음껏 즐기고 있었다. 베란다에서 시작되는 향기 곧 올려드리겠습니다. 중년의 사랑 다시 시작. 마지막 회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글과 영상으로 진심 담아 표현하고자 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따뜻한 사랑 이루세요. 감사합니다.
1화 베란다에서 시작되는 향기가 새롭게 시작됩니다.